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12월 4일 수요일 미래를 여는 여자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과 똑같이요. 제가 사실은 앞에 사람이 한 명도 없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없는 데서 강의를 하니까 약간 쑥스럽기도 하고 좀 이상하게 돼서 말이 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좀 익숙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좀 많은 양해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산소 같은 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산소 같은 여자, 그러면 산소는 어떤 거냐면 동물이 필요한 것이 이제 공기 중에 산소고, 그 다음에 식물에게 필요한 것은 이산화탄소죠. 이산화탄소 하듯이 저도 이렇게 살다 보면요, 어떤 사람하고 만나는데 너무 진짜 숨 떠난 다음에 숨쉬기도 굉장히 힘든 그런 사람을 본 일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고 오면은 <laughs> 요즘에 약간 그런 게 한데요. 들어 놓아야 돼요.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누워서 한참 몇 시간을 지나야 회복돼서 일어나요. 근데 또 어떤 사람 만나면 그렇지 않고 똑같이 더 힘들어, 만약에 몸을 더 많이 움직였는 것 같은데도 실제적으로 별로 그런 느낌이 안 들고 와서도 그냥 평상시에 똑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갖다가 여러분한테 이제 설명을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은요, 보면은 너무 자기 중심적인 이익이 강한 사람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자기가, 아니 꼭 자기 이익만이 아니고 자기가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라도 남을 힘들게 하고 손해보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뭘까요? 저는 짐승 같은 사람이라고 봐요. 그러면 그런 짐승 같은 사람은 만나면은 너무 이산화탄소를 많이 내품기 때문에 옆에서 숨쉬기가 힘들어요. 그렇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그냥 뭐 내 이익을 위해서 남을 손해 끼친 게 아니고 자기가 진리라든지 법칙대로 이렇게 행을 하면서 남한테 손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자기 이익을 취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뭐 그냥 유보 상태로 가려는 이런 사람들은 만나게 되면 별로 힘들지가 않죠.
이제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약간 이상하지만 이해하세요. 제가 익숙할 때까지. 자, 그러면 그런 자기중심적이고 그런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면 아주 그냥 그 가스를 그냥 막 그냥 그 공기를 오염시키는 그런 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우리가 왜 그 공기가 오염되고 이산화탄소가 많고 밀집도가 높은 데 가면은 머리도 아프고 그냥 몸이 막 괴로워지잖아요. 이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같이 공력이 높은 사람도 그 사람을 만나고 와가지고 한 몇 시간을 들어 놓아야 할 정도면은요, 엄청난 그런 <laughs> 나쁜 쪽으로 공력이 센 사람이죠. 요즘에 종종 그런 사람들을 봐요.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뭔가가 상큼한, 그럼 상큼한 그런 사람이면은 자기 이익을 안 하고 마치 식물처럼, 응? 식물처럼 법칙대로, 그 다음에 주어진 기후대로, 어? 그냥 자기 스스로 광합성 작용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질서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뭔가 공기가 향기롭다 그럴까? 뭔가 싱그러운 느낌이 나고, 그 사람을 만나고 오면은 뭔가가 정화된 느낌, 몸이 쾌적한 느낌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사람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일산화탄소 가스에 중독된 것 같은 그런 눈빛이라든지 피부를 가진 사람 보면요, 저 일부러요 그 사람 말을 다 들어주고 해요. 그러면 어느 정도 지나면요, 그 사람 얼굴 표정, 그 다음에 느낌, 피부에서 오는 느낌이 틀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나는 무슨 생각을 하잖아? 아, 내가 산소와 같은 역할을 해줬구나. 그렇지만 저 사람은 내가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걸 알까? <laughs> 이렇게 속으로 웃기는 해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런 여자라서 내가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바로 산소와 같은 여자, 오로지 법칙과 이성적인 사고를 갖고 살아가는 그런 여자가 바로 가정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정의 중심이 되는 그런 산소 같은 여자는 바로 그 여자가 생명나무죠. 어? 생명나무와 같은 역할을 해주는 여자가 자기 부인으로, 가정의 안주인으로 있으면은 그 가정은 그냥 공기가 싱그럽고 들어가면은 숲속에 오는 청아한 느낌이 나는 가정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생각할 때 결혼했는데 자기애에 빠져가지고 막 명품이니 막 살림도 못하고 밥도 잘해주는 것이 남편 단돌이도 안 하는 것이 오로지 자기 편하고 자기가 옷 잘 입고 막 이런 쪽으로만, 만약에 자식한테 잘해준다 그래도 실제적으로 자식의 장래라든지 미래를 위해서 잘한 게 아니라 자기 한풀이 난다든지 뭔가가 막 한마디로 대리전, 자식을 앞세워서 전투를 하듯이 살아가는 여자들이 있어요. 그런 여자한테서 그런 여자가 생명나무일까요? 그런 여자들은 가스가 나오고 그것도 또 제대로 연소돼서 나오면 이산화탄소지만 만약에 제대로 <laughs> 연소가 안 되면 그거 무슨 나올 거야? 일산화탄소가 나와요. <laughs> 일산화탄소. 일산화탄소는 우리 몸에 들어가가지고 결합하게 되면 거의 뇌가 마비되고 나중에는 이제 죽음에 이르기까지 되는 그런 거 아시죠? 그래서 주변에 그렇게 자기 조그만 이익이라든지 자기 삶을 위해서 뭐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공의로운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자기 이익을 위해서 주변을 손해보게 하고 돈만 손해보게 하고 시간 뭐 여러 가지 손해보게 하는 그런 존재가 있다 그러면 주변을 너무 가스로 그냥 아주 그냥 이산화탄소에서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고 또 그게 연소가 안 된 일산화탄소면 뭐예요? 나중에 뇌까지 마비가 돼. 그 사람이 있으면은 나중에는 생각조차도 안 나는 거야. 생각. 왜? 뇌가 마비돼가지고. 그런 사람이 주인으로 있다. <laughs> 가정의 부인으로 있다. 어머니로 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주변에 보면 그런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하나 끼면 갑자기 머리가 지근지근 아프고 미식거리고 막 이랬는데 그 사람이 사라지면 뭔가 싱그러운 느낌이 나는 거예요. 얼마나 아주 그냥 동물적이고 동물에서도 아주 치졸한 그런 상황에서 내뿜는 그런 에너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치를 아시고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이제 혼자 이제 촬영하는 게 익숙지가 않아서 약간 좀 두서가 없긴 하지만요. 아마 몇 번 하다 보면 좀 좋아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산소 같은 여자가 되자예요. 그러면 산소 같은 여자가 됨으로써 가정을 아주 그냥 산소가 충만해서 내 남편, 내 자식이 아주 정화된 좋은 공기 안에서 가정 생활을 하고, 그렇게 되면 얼마나 우리가 산소방에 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집에 들어와서 밤새 산소방에 있던 느낌을 받고 아침에 출근을 하는 거예요. 상상을 해보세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근데 집에만 들었다가 아침에 들으면 머리가 아침부터 지근지근거려요. 아침부터. 너무 불행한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강의를 들은 분들은요, 특히 여자분들, 저는 여기서 이제 미래를 여는 여자들이기 때문에 남자 얘기는 별로 하지 않겠어요. 이 산소와 같은 여자가 돼서 가정에 존재하고, 그 다음에 또 세상에 나가서도 남자들은 동물처럼 막 그냥 싸우더라도 여자만큼은 산소와 같은 여자가 돼서 직장 생활을 하면은 이 세상이 아주 좋은 쪽으로 변할 것 같아요. 여자도 남자 못지않게 막 돈에 대해서 막 투쟁적인 삶을 산다 그러면요, 이 세상은 거의 생명이 멸절하게 돼 있어요. 세상에 지구에 나무가 없는 지구를 상상을 해보세요. 나무 같은 사람이 많아야 이 세상이 정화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 오늘부터 어떻게 하면 내가 산소 같은 여자가 될까 좀 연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혹시 모르게 되면 <laughs> 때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주변에서 알려주는 여러 가지 책들도 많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산소 같은 여자가 된다는 그런 화두를 갖고 열심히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